나훔서 일 분 요약해줄게. 나훔 이름 뜻은 위로인데 내용은 완전 핵폭탄급 심판 예고야. 주전 칠 세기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앗수르 제국의 수도 니느웨 있잖아. 나훔이 이 거대한 악의 도성이 곧 멸망한다고 외친 거야. 이 교만하고 폭력적인 제국 끝났다는 거지. 그런데 앗수르는 이미 북이스라엘을 아예 없애버렸고 남유다도 밟으려고 했지. 니느웨? 아무도 못 건드리는 철옹성이었어. 근데 나훔이 딱 말했지. 나훔서 일 장 이 절에 여호와는 질투하고 복수하는 하나님이다라는 거야. 그리고 진짜 나훔 예언대로 주전 육백십이 년에 메대 바벨론 연합군이 니느웨를 박살내고 역사에서 완전히 지워버려. 결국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라는 거 확인 사살한 거지. 그래서 나훔서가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딱 두 가지야. 공의와 위로. 악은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는 공의로운 심판자. 동시에 여호와는 선하시고 힘든 날에 피할 산성이다라는 거야. 우리 편이 되어주는 분이야. 악은 무조건 망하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구원받는다는 확실한 약속. 혹시 요즘 세상에 불의하고 억울한 일 많잖아? 힘들어하지 마. 악은 절대 영원하지 않다. 우리를 짓누르는 모든 불의한 세력은 결국 무너져. 그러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굳건한 피난처로 삼고 예배 잘 드리고 기도하면 돼. 이게 우리의 짱짱한 방패야. 하나님은 선하시고 내가 힘들 때 항상 보호해주셔. 잊지 마. 더 깊은 영적 성장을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